안녕하세요, 왕산입니다. 왕산은 광명시에서 신당을 모시고 있는 왕산보살입니다. 더운데 고생들 많으시죠? 자, 오십일 세 소띠 팔월달 운세는 남 모르는 근심이 있어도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걱정 근심이 많다. 자, 여기는 오십일 세 소띠들은 어, 일부 종사, 이부 종사 하기가 참 힘든 사주입니다. 한, 어, 결혼 한번 해서 뿌리 내리고 살아야 되는 사주들이 못 돼. 되게 팔자가 강합니다. 그래서 어, 가정이 있다 하더라도 밖에 애인을 두고 살아야 되는 사주고, 또한 내가 가정을 이루고 살아도 한 남편의 결혼 한 번 하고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는 사주가 못 됩니다. 이혼을 해도 해야 되고, 또한 남편하고의 관계가 사별이 돼도 사별이 돼야 되고 그런 사주예요. 그런데 오십일 세 소띠들이 굉장히 배포가 큽니다. 의리도 있고요. 스케일이 큽니다. 자존심을 하늘 찌르고 고집도 하늘을 찌른다라고 보죠. 그런데 팔월달, 팔월달에 들어서서는 남모르는 근심이 있다라고 해요. 그 근심은 삼 개월 전부터 문제가 많았다. 걱정 근심이 많다라고 합니다. 어, 이제 오십일 세가 소띠가 팔월달에 들어서서는 팔월달에 들어서서는 금전관계, 사람관계 골치 아픕니다. 금전관계도 머리가 아프고요. 인간관계도 머리가 아픕니다. 자, 여기서 어, 각자 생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집에서도 걱정이요, 나가서도 걱정이요. 어, 남한테 속 시원하게 고민을 털어놓을 수도 없는 그런 고민을 갖고 한짐을 짓고 머리가 골치가 아픕니다. 금전으로 골치 아플 것이냐, 사람으로 머리가 아플 것이냐, 시비, 구설이 있을 것이냐, 사고수가 있을 것이냐, 관재건이 있을 것이냐, 아주 얽히고 설키고 머리가 아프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팔월달만 그러는 게 아니었어요. 칠월달하고 칠월달부터 어, 팔월달 두 달이 굉장히 힘이 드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음력으로 이제 어, 오, 소띠가 음력으로 오월생이 됐던 유월달이, 유월생이 됐던 이런 달에 접해 있는 사람들은 무지무지 힘이 들 거예요. 콧구멍이 두 개라 숨을 쉬는 거지 정말 힘이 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소띠 여러분, 어, 팔월달 한 달 잘 넘기세요. 아주 휴가를, 휴가철이 끝나고 어, 그러고 나서부터 조금씩 괜찮아질 겁니다. 여기서 자영업자 하시는 분도 아주 앞뒤가 꽉꽉 막혔을 거야. 금전관계가 아주 숨이 막힐 정도로 힘든다라고 하고요. 또한 가게 매매나 또한 부동산 매매도 어, 속 시원한 답이 없습니다. 휴가가 끝나고 어, 초가을이 돼가지고 이제 조금 바람이 불어야 되죠. 초가을 돼가지고는 지금 이제 팔월달 운세인데요. 구월달부터 조금씩 풀리는 형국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소띠 여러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일 세 소띠 이제 팔월달 운세를 봤을 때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대부분이 어 이제 지금 팔월달 운세지만 칠월달 팔월달에 어떻게 지낼 것이냐 캄캄하구나. 구설이 많다. 몸수도 안 좋을 거고 금전관계도 힘들 거고 인간관계도 힘이 드는 형국이니 팔월달 한 달 잘 넘기고 보자. 그러고 나면 구월달부터 조금 바람이 살살 불을 때 그때부터 조금 풀리는 형국이라고 합니다. 매매권도 그렇고 자영업자의 어, 손님관계도 그렇고 휴가가 끝나고 보자. 그때부터 조금씩 풀리는 형국이다라고 합니다. 더도 말고 덜덜 말고 어, 팔월달하고 구월달만 잘 넘기고 보세요. 팔월달은 조금 더 힘들고요. 구월달부터 풀리는 형국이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왕산에게 구독, 좋아요 삼 종 세트는 꼭 누르시고 방송 청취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소띠 여러분 힘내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